어? 어? 아, 예, 네 번째입니까? 자, 부르지마 보내드릴게요. 오늘 밤 우연히 라디오를 켤 때 당신의 목소리가 흘러나오며 잊은 줄 알았었는데 잊혀졌다 했는데 당신의 노래를 만들어내요. 언젠가 둘이서 보았던 영화를 오늘은 나 혼자서 보고 있네. 그때는 즐거웠는데 내 손을 잡았었는데 내 옆에 빈 자리는 날 슬프게 해. 부르지마 부르지마 옛 노래를 하고픈 말은 있어도 부르지마 부르지마 옛사랑에 추억은 남아있잖아. 언젠가 둘이서 걸었던 이 길을 오늘은 나 혼자서 걷고 있네. 햇살은 눈부셨는데 우리를 비추었는데 오늘은 나 혼자 비를 맞고 가네.
부르지마 부르지마 옛 노래를 하고픈 말이 있어도 부르지마 부르지마 옛사랑은 추억은 남아있잖아. 옛날 생각나시게 송창식이 한 번쯤 보내드릴게요. 한 번쯤 말을 걸겠지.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떨리는 목소리로 먼저 비춰보겠지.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와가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 나는 기다리는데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지. 한 번쯤 돌아보겠지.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겁먹은 얼굴로 뒤를 돌아보겠지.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왔을 텐데 왜 이렇게 앞만 보며 나는 애를 태우나. 말 한번 붙여봤으면 손 한번 잡아봤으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천천히 걸었으면, 천천히 걸었으면, 천천히 걸었으면. 옛날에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많이 불렀죠. 지금 코스모스가 많이 피었네요. 예. 코스모스 한번 보내드릴게요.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 다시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이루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둘 한둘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둘 한둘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걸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 보내드릴게요. 전번에 밤늦게 이래 좀 빠른 거, 아까는 참 우리가 빠른 걸 추워서 많이 해드렸거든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전번에 한마디 하니까 저 민원이 들어가가지고 민원이 저 2층에서 자는 사람이 시끄럽다고, 이 소리도 시끄럽다니까. 그래서 조용한 거 보내드립니다. 우리 사랑 보내드릴게요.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눈길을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내가 해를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가진 것도 없는 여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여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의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여인,
지금 우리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여인,
아무것도 없는 여인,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그러나 한 가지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사랑,
사랑,
우리 사랑.
운동하러 나오셨습니까?
아니, 우리가 이 동네에
아, 신청곡 한번 받을게요. 신청곡.
사랑이요.
사랑이요. 사랑이요.
사랑해요?
사랑이요.
사랑이요. 아, 유심초에.
예, 예.
유심초 지는
아이고 참.
진짜 사랑이 많네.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머물고 간 바람처럼 기약 없이 멀어져간 내 사랑아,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라. 지지 않는 사랑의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 사랑이여 내 사랑아. 아, 사랑은 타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아, 사랑은 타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 못 잊어. 감사합니다. 저희들 한 곡만 하고 이제 마칠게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조용필 노래 상처 한 곡 보내드리고 마칠게요. 젖어있는 두 눈 속에 감춰진 그 사연은 아직도 가슴에 아물지 않은 지난날의 옛 상처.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아, 당신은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외로워 마세요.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여자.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아, 당신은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외로워 마세요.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여자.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수고했습니다. 예? 이제 오는 사람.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는 사람을 위해서, 예.